유튜브 브로 안녕하세요. 마른남자 탁이입니다. 오늘은 제가 좀 옷을 깔끔하게 입으시는 분들, 그리고 이제 주름 같은 거 좀 별로 안 좋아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우리 보만에서 나온 스탠드 스팀 다리미를 제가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일단 왜 제가 이거를 구매를 했냐고 하면, 저도 이제 옷 같은 경우에는 좀 깔끔하게 입고 싶고 조금 주름 같은 거 좀 별로 안 좋아하는 스타일이라서 이제 제가 한번 구매를 해봤고요. 저는 쿠팡에서 한 3만원 후반대 그 정도 주고 구매를 했던 것 같아요. 배송비 포함하면은 4만원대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이제 그래서 구매를 한번 해봤고, 이제 본격적인 리뷰 들어가 보겠습니다. 그럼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자, 먼저 본체 먼저 보여드리면 앞에 스팀이 나오는 부분이 따로 있고요. 그 다음에 뒤에 보시면 이게 전원 버튼, 밑에 전원 버튼을 껐다가 켰다가 할 수 있는 부분입니다. 그리고 제일 중요한 여기 스팀 나오는 부분이 한번 이렇게 누르면 계속 이게 누르는 대로 나오는 스타일이고, 한번 눌렀다가 밑으로 당겨 버리면은 이제 고정이 돼서 스팀이 계속 나와요. 계속 그냥 계속 나와요. 계속. 그래서 이런 것 같은 경우에는 이제 쓰시는 분들이 알아서 조절하셔가지고 쓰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여기 물통, 물 넣는 부분이 있어요. 이 물 넣는 부분이 후기들을 보니까 이게 안 빼진다고 하더라고요. 제가 손에 땀이 많아가지고 됐다. 이게 손에 땀 많거나 손이 좀 미끄러우신 분들 이게 안 열립니다. 안 열려요. 안 열려요. <laughs> 그리고 여기 앞에 보시면은 정수물 사용 바랍니다, 이런 식으로 글자가 적혀 있기 때문에 꼭 정수 사용을 권장드립니다. 여기 이제 입구 같은 경우에는 좀 공간이 좁아요. 고무 파킹이 돼 있긴 한데 고무 파킹을 벗기면은 나오는 물 들어가는 부분이 굉장히 작기 때문에, 여기 물 들어가는 부분이 굉장히 작기 때문에 이게 안 넘치게 조절을 잘 하시면서 넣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브러쉬를 두 개가 들었거든요. 이거는 솔 브러쉬, 그 다음에 이거는 섬유 브러쉬.
이제 이거 솔 브러쉬 같은 경우에는 뭐 커튼이나 옷감, 모피, 털옷, 커튼, 소파 등등 옷감 정리할 때 이렇게 팍팍팍팍 쓰시는 거고요. 제가 끼우는 거 한번 보여드리면 여기 위쪽 먼저 이렇게 고정을 해준 다음에 이거를 밑으로 그냥 팍 당기시면 돼요. 그러면 이제 고정이 돼서 이렇게 이렇게 쓸 수 있는 옷감 이렇게 정리할 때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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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옷감 정리할 때 쓸 수 있는 솔 브러쉬입니다. 이제 그리고 이거를 빼내고 이제 섬유 브러쉬 같은 경우에는 먼지하고 이물질 제거할 때 많이 쓰시거든요. 그래서 이제 밑에 이물질 제거할 수 있게 여기 붙어져 나오고, 위에 보시면은 top이라고 적혀 있는 데가 있을 거예요. Top. 여기 top이라고 적혀 있는 부분을 위에다가 꽂으시고 이거를 밑으로 팍 내려주시면 딸깍 소리가 나면서 고정이 돼요. 이렇게 이제 위에서는 스팀을 쏴주고 이제 내리면서 이물질을 제거하면서 같이 다려지는 그런 형태의 브러쉬입니다. 그리고 이거를 분리해 놓고 제가 본격적인 리뷰를 들어가기 전에 저는 티셔츠 하나하고 셔츠 하나를 준비했는데 뭐 바지를 다릴 수도 있고 아니면 뭐 이제 나시 같은 거 그런 거 다릴 수도 있고 다른 것들도 다 다릴 수 있으니까 많이 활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제가 그러면 물을 떠오도록 할게요. 제가 물을 이 정도까지 담아 왔어요. 물을 이 정도까지 담아오고 그 다음에 여기에 밑에 우리 여기 아다리 부분 여기에 꽂아 주시면 됩니다. 꽉 꽂아 주시고 이제 코드에 한번 연결해 볼게요. 이제 이렇게 코드를 연결해서 왔는데 코드를 연결하면은 뒤에 빨간불이 들어와요. 뒤에 이렇게 보시면 여기 밑에 보시면 빨간불이 들어오는데 이거를 끌 수도 있어요. 한번 누르면 꺼지고 또 한번 키면은 여기 이렇게 파란색으로 들어오죠. 이게 예열이 다 되면 이렇게 파란색 불로 들어오는데 예열 시간은 한 1분도 안 걸리는 것 같아요, 생각보다. 근데 이게 예열이 다 됐다고 해가지고 바로 쓸 수 있는 게 아니라 이렇게 밑에 손잡이 부분에 한번 눌러보시면 스팀이 나와요. 이러면 이제 써도 되는 거예요. 스팀이 좀 얼마나 강력하냐면은 이렇게 잠깐 누르고 있는데도 지금 스팀 나오는 거 보이시죠? 스팀 나오는 거 보이시죠? 이렇게 좀 스팀이 강력해요. 그래서 제가 이제 요 뒤에 있는 티셔츠를 한번 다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오늘 보만 스탠드 스팀 다리미를 활용해서 셔츠 다리는 거 하고 이제 티셔츠 다리는 거 하고 이제 제품 설명이랑 간단한 리뷰를 진행을 한번 해봤는데요. 저도 셔츠를 자주 입는 편은 아니지만 셔츠를 한번 입을 때 조금 깔끔하게 입고 싶은 그런 스타일이라서 하나쯤은 갖고 있으시는 것도 괜찮아요. 가격대도 일단 저렴하고 그리고 쓰기도 되게 편하고 무게 같은 경우에는 그렇게 무겁지도 않아서 여성분들도 충분히 활용할 수 있기 때문에 하나쯤은 꼭 구매하시는 거를 추천드립니다. 자, 오늘 영상이 조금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감사합니다.